로즈마리 피는 들판, 마을의 이름입니다. 오늘은 El Romeral을 찾아갑니다. 마드리드에서 남동쪽으로 백 킬로미터 약 한 시간을 달려나갑니다. 일찍 씨를 뿌린 해바라기는 벌써 꽃이 피었습니다. 들판 저 멀리 무너진 옛성이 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천년 전인 십 세기경 언덕 위에 세모나게 성을 지었습니다. 천이백오 년 알폰소 팔 세는 산티아고 기사단에 이 성을 넘겼습니다. 성에 주둔한 산티아고 기사단은 톨레도의 동쪽 다우강 지역을 지켰습니다. 중세 시절 이곳은 기독교 세력과 이슬람 세력이 첨예하게 부딪히던 지역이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만난 비센테는 마을의 역사를 열심히 설명합니다. 비센테는 벽화를 그리는 장소로 안내합니다. 젊은이들 몇 명이 열심히 벽화를 그립니다. 젊은이들은 매년 이렇게 열두 개의 벽화를 그립니다. 벽화의 주제는 매년 다릅니다. 어느 해는 동물, 어느 해는 돈키호테, 올해의 주제는 꽃입니다. 몇 년 전부터 시작한 벽화 그리기로 그새 오십여 개가 넘는 벽화가 그려졌습니다. 건물의 주인들은 아마추어 화가들에게 소정의 수고료를 지불합니다. 주민의 숫자가 육백 명이 되지 않는 작은 마을이지만 모두가 마을 가꾸기에 진심입니다. 비센테는 마을 언덕에 있는 풍차도 꼭 가보라고 권합니다. 작은 시골 마을, 그러나 비센테는 알려주고 싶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플라사 마요르의 작은 시장이 열렸습니다. 여러 가지 색으로 칠한 예쁜 화병들이 눈에 띕니다. 집을 본떠서 흙으로 빚고 색을 칠했습니다. 알록달록 색깔도 화려하고 디테일도 살아있습니다. 호밀대로 솜씨 좋게 풍차도 만들었습니다. 부드러운 라벤더 향기가 풍겨납니다. 마을에서 멀지 않은 들판에서 라벤더를 키웁니다. 오늘은 유월 삼십일, 지금부터 라벤더 꽃이 절정의 아름다움을 뽐낼 순간입니다. 스페인 중부지역 여러 마을에서 라벤더꽃 축제가 개최됩니다. 보라색 물결이 온 들판을 덮습니다.
라벤더꽃 꿀도 팔고 크림이며 향수도 팔고 있습니다. 작은 꿀 한 병에 십이 유로, 우리 돈 만 팔천 원, 그리 싼 가격은 아닙니다. 그래도 마을에 왔으니 꿀이며 크림이며 향수 등 여러 가지를 구입합니다. 워낙 상냥하고 친절한 사람들이라 무언가 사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주인은 고마움의 표시로 라벤더꽃 한 다발을 선물합니다. 이 지역은 올리브와 포도, 밀과 호밀이 많이 나는 지역입니다. 최근 몇 년간 스페인에서도 올리브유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시골 마을에서 최상급의 버진 올리브유를 맛봅니다. 쾌활한 빅토리아는 낯선 이방인의 등장에 신이 났습니다. 이 마을은 톨레도주에 속하는 마을입니다. 톨레도주에서 생산되는 포도주는 맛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버진 올리브유를 맛볼 차례입니다. 올리브유를 따라 상온에 잠시 놔둡니다. 향을 음미하면서 더욱 쏘는 맛을 느낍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열매를 가열하지 않고 그대로 으깨어 즙을 만든 최상급 오일입니다. 빅토리아 덕분에 맛 좋은 올리브유를 몇 병 샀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집은 가사루랄 농촌 민박 호텔입니다. 겉에서 보면 초라한 건물, 그러나 막상 돌아보면 잘 가꿔진 예쁜 건물입니다. 중정을 가운데 두고 일, 이 층에 사람들이 묵습니다. 주인 내외가 여행객을 반갑게 맞습니다. 돈키호테와 둘시네아로 분장한 주인 내외, 투숙객들을 상대로 중정에서 돈키호테를 연기할 예정입니다. 시골 마을의 작은 민박호텔, 투숙객들은 이런 매력에 끌려 또 이 마을을 찾아옵니다. 마을 역사상 처음으로 찾아온 한국인 여행객. 환대가 극진합니다. 다음을 기약하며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마을이 생겨난 지도 그새 팔백 년이 넘어갑니다. 천이백십삼 년 십이월 일일 톨레도 대주교는 이 마을에 자치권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마을은 몰타 기사단 소속 영지가 되었습니다.
마을의 아마추어 화가들이 제법 돈키호테를 잘 표현했습니다. 유월의 마지막 날 일요일 아침인데도 광장에는 일찍부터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스페인의 시골 마을은 평일보다 주말이 더 활기찹니다. 마을 뒤편 언덕 위에 우뚝 선 풍차. 자전거를 끌며 저를 안내했던 비센테 조상들이 세운 풍차입니다. 커다란 항아리에도 돈키호테와 산초 판사를 멋지게 그려놓았습니다.
이 근처에
초라한 마을, 그러나 언덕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날카로운 가시를 지닌 엉겅퀴가 보라색으로 예쁘게 피었습니다. 마을을 떠나 다음 목적지로 향하는 길, 구름을 뚫고 저 멀리 낙하산이 내려옵니다. 넓은 땅 스페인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이나 다름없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포도밭, 그새 포도알이 제법 굵어졌습니다. 카스티요 데 알메나라, 알메나라 성을 찾아갑니다. 알메나라는 빛이 있는 땅, 등대를 의미합니다. 중세 시절 이 성은 다른 요새의 적의 침입을 날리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비포장 도로가 점점 좁아지고 거칠어집니다. 차를 되돌릴 공간이 없어 앞으로 계속 나아갑니다. 픽업이나 오프로드 전용 에스유브이가 아니면 조금 벅찬 길입니다. 길이 끊겼습니다. 안내판도 없고 성을 찾아오는 사람들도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차를 돌려서 되돌아 나갑니다. 무너져가는 성을 뒤로 하고 집으로 향합니다.
뭔 소리죠? 음.
집으로 가는 길, 비현실적인 풍경이 펼쳐집니다. 보라색 엉겅퀴가 이렇게 아름다운 줄 예전에는 몰랐습니다. 마드리드에서 남동쪽으로 불과 한 시간 반, 풍경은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유월 삼십일 스페인 중부 지역은 벌써 노랗게 타들어갑니다. 여름이 가을빛을 띠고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길, 토끼 한 마리가 길을 가로지릅니다. 스페인 시골 마을, 여전히 정겹고 인심 좋은 땅입니다.